자, 그러면 오늘 저녁에는 적지 않아도 되고 매우 편하고 그냥 자유스러운 이 오픈 스페이스를 하겠습니다. 오픈 스페이스는 아이고 이 조직 전문가인 해리스 오웬이라고 한 사람이 개발한 하나의 어떠한 뭐랄까요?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직면한 문제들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데 10,000명이 할 수도 있습니다. 1,000명이 할 수도 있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몇 가지 규칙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것을 보니까 이 사람이 조직 전문가인데 회의를 할 때 보니까요, 다 경직돼 갖고 자기 의견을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강의 때 다 팔짱 끼고 있고, 아니면 또 이거 하면서 얘기할 때 질문하라도 질문도 안 해요. 문제가 있어도 누구도 하나도 얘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의견을 제한, 혹시 또 우리 또 교회에서는 어떻습니까? 의견 제안한 사람이 덤태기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얘기도 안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게 경직된 것을 그런데 문제는 보니까 중간에 쉬는 시간에 티타임을 하면서 그 앞에서 막 그냥 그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어쩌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 공식 회의에서는 다 입을 닫고 있는데 왜 이 티 브레이크를 하면은, 커피 브레이크를 하면은 다 얘기를 하는가? 거기서 고안한 이 뭡니까? 회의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독창적인 그 의사 결정 방법입니다. 모두가 다 참여하고, 모두가 다 주인이 되고, 모두가 다 자기 의견을 자유롭게 얘기하고, 아무도 책임 안 지고 하는 게 아니라 책임을 질 수 있게 만드는. 그러나 그 책임이 그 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더불어서 갈 수 있게끔 하는 과정이죠. 왜죠? 자기가 얘기한 거니까. 그리고 그것이 실현되는 그 과정을 보면서 거기 참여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요 요소는 열정과 책임입니다. 열정은 일을 시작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열정이 있는 것을 우리가 잘 끄집어내 주는 게 중요하죠. 열정이 있는 사람에게 자, 조용히 하세요. 하지 마세요. 그거 하게 되면 열정이 사그라들어 버리죠. 열정을 어떻게 이끌어 드릴까? 그래서 여기에서는 뭡니까? 남의 얘기를 비난하거나 그건 아니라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들어주고, 그래 그것도 맞는데 이렇게 해보자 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죠. 두 번째, 책임은 시작한 일을 끝나게 한다. 그러니까 책임감을 우리가 갖는 것이죠. 그래서 이 책임은 어떤 우리가 뭔가를 시작한 것을 끝까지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열정과 책임. 이 주변에 여러 가지 이 원칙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 열정과 책임이 있어요. 자, 우리 열정을 갖고 시작해 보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책임감을 갖고 해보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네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오는 사람이 맞는 사람입니다. 자, 이제 어떤 그룹이 지어질 거예요. 지어진 것은 자유롭게 지어집니다. 오는 사람이 맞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왔는데 절로 가, 절로 가, 당신 절로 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내가 가기 싫으면 안 가면 돼. 그 다음에 갔다가 여기 머물고 싶지 않으면 가면 됩니다. 하여튼 그 그룹에 앉아있는 사람이 맞는 거예요. 틀린 게 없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누구도 거부하지 말고 누구도 배척하지 말고 누구도 거기서 따돌림 당하지도 않습니다. 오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들면 가버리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왔는데 영 나를 환영하는 거 안 같아. 그럼 가버리면 되죠. 굳이 거기 앉아서 왕따 당하고 있어. 그죠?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것은 일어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거기서 일어나는 게 유일한 거예요. 예, 뭐 다른 거, 그것도 있는데 그쪽에 가서 유일한 것을 찾으세요. 세 번째, 시작한 시간이 맞는 시간이다. 이걸 했는데 딴 그룹은 막 시작하고 있는데 끝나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시간이 맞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뭐 다른 그룹이 너무 의존하지도 말고 어떤 사람들은 어떤 그룹들은 이걸 하다 보면요. 딴 사람 다 집에 가고 이제 다 뭐 하고 있습니다. 남아서 끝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요? 그게 맞는 그룹입니다. 네 번째, 끝나면 끝나는 것이다. 안 끝나면 안 끝나는 거예요. <laughs> 편하게 하세요. 예? 이해되셨죠? 예. 그러니까 이 네 가지 원칙. 자, 오는 사람이 맞는 사람입니다. 거부하기 없깁니다. 저리로. 예. 여기, 여기, 누가 누가 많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없습니다. 그 다음에 끝나면 끝나는 것이고 시작한 시간이 맞는 시간이에요. 여기는 이제 몇 가지 법칙이 있는데 두 발의 법칙입니다. 자, 수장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에요. 자기 발로 걸어가야 돼. 두 발의 법칙이에요. 지 발이 있는데 왜 남이 오라고 가고 이것은 자기가 선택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읽어볼까요? 시작! 네, 이해되셨죠? 어떤 그룹이든 내가 가장 잘 기여할 수 있고 내가 가장 뭔가를 배울 수 있고 내가 뭔가 이걸 해볼 수 있는 거기에 내가 의미 있는 곳으로 거기 가세요. 두 발의 법칙입니다. 자, 저 선생님이 잘해. 저 신부님이 잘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에요. 그 신부님이 자기가 원하는 곳을 가게 우리는 끌 수도 없고 또 막을 수도 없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두 발의 법칙. 예. 그 다음에요. 땡벌. 땡벌이 뭔지 아시죠? 이겁니다. 이쪽 이야기도 들었다가 저쪽 이야기도 들었다 하면서 원하는 논의 주제를 자유로이 찾아다니는 사람. 한 그룹에 갔다가 있다가 또 시켰다가 이해되시죠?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든 돌아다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에도 정착하지 않아도 되고 어디에 머물지도 않아도 됩니다. 편한 대로 하세요. 왜입니까? 예, 차 마시는 시간처럼 거의 마시다가 이제 보니까 사람들이 더 많고 난 차 다 마셨어. 먼저 가버리면 되죠. 굳이 책임감 때문에 거기 앉아서 딴 사람에는 얘기하다 난 다 마셨는데 거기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자, 댕벌. 예. 여러분 가운데 어떤 사람은 댕벌이 되어도 돼요. 아, 편한 대로 하세요. 성향대로 사시라고. 예? 이해되셨죠? 굳이 거기에 앉아 있어야 할 역사적 책임감을 느끼지 마시라고. 예? 자, 그 다음에 나비. 나비, 휘휘 날아. 어디에도 속하지 않고 자유롭게 날아다닙니다. 아무 그룹도 안 가고 여기서 여기서 찝쩍거려주고, 그거, 이게 여기 맞는데? 좀 더 딴 데 가고 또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편하게 하세요. 왜죠? 성향대로 사시라고. 자, 한번 읽어볼까요? 결과에 대해서 깜짝 놀랄 준비를 하십시오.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것, 저도 이것을 여러 차례 해봤지만 기대하지 않았던 많은 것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렇게. 자, 한번 놀랄 준비 해볼까요? 시작! 자, 그러면 오늘 오픈 스페이스의 주제는, 큰 주제는 이런 겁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우리가 계속 키워드가 세 개였죠? 하나가 뭐였습니까? 전세대, 아기부터 유아부터 시작해갖고 노인까지 이 전세대 다 우리 관심입니다. 어떻게 전세대가 이걸 할까? 두 번째, 참여하게 해라. 참여하는 교회를 만드는 것. 세 번째, 젊은 교회. 젊은 교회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두 가지가 있어야 한다고. 하나가 뭡니까? 예, 젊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우리의 외적인 육체나 이것은 늙어가지만 내적인 마음이 희망으로 가득 차 있고 그 젊은 예수를 닮아가는 나날이 변화를 쇄신을 하고자 하는 그러한 어른들, 노인들. 그래서 내면이 젊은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연세가 있는 분들. 이분들이 하나가 있어야 되고 또 하나가 뭐라고요? 실질적으로 젊은 사람들. 예, 외적인 것이나 내적인 것이 다 젊은 사람들. 이게 있을 때 뭐가 이루어진다고요? 젊은 교회가 이루어진다. 이 세 가지죠. 여기에 이제 이러한 겁니다. 각 소주제는요. 소주제는 제가 몇 개를 정했냐면 8개인가요? 8가지 주제를 오늘 제가 어제 오늘 사이에 강의했던 그 내용들을 가지고 주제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흰 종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자유롭게 내가 원하는 주제, 이거 말고 난 이걸 하고 싶어 하고 주제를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내가 이 주제의 어떡합니까? 창시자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예. 이 주제는 우리가 나왔던 그 주제들에 대해서 이제 각각 그것을 뽑는 거예요. 이 주제는 내가 주제를 만들고 싶어. 아니, 그거 말고, 아니, 난 이런 거 좀 없어? 예. 그 주제 적으면 됩니다. 저기, 어딨죠? 이거 갖고, 해갖고. 그리고 어디다가, 야! 해갖고 사람들 모으세요. 와갖고 그러면 거기에 댕보리 갖고 팅팅팅팅 거리다 가는 사람들, 나비 있겠고, 거기에 정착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 사람이 한 명이어도 되고, 두 명이어도 됩니다. 자, 어떤 사람은요, 이걸 해보니까 혼자서 끝까지 그 주제를 갖고 한 명, 한 명을 기다리는 거예요. 끝까지 나타나더라고요. 어떤 정말 마음이 정말 가엾은 마음, 측은지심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겠지. 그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주제를 만들었어. 가능합니다. 이해되셨죠? 이거는 이 전지는 더 많습니다. 더 갖다 놓을 거예요. 이거 좀 더 갖다 놓으시겠어요? 예. 여기 보시면 이게 있어요. 여기에다가 자기 주제를 만들으세요. 뭐 주제는 번호는 아무거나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 4분 동안 주제가 어디 있는가? 5분 동안 우리 음악을 틀어놓을 겁니다. 주제를 구경해야죠. 이제 방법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가운데 원 주변에 놓여있는 주제들을 둘러보십시오. 제가 이따가 한 5분 동안 시간을 드릴 겁니다. 주제를 둘러보십시오. 아, 그리고 자기 자리에 가서 앉아 있으면 됩니다. 주제가 뭔지, 난 1주제가 좋아, 2주제가 좋아, 3주제가 좋아, 아, 4. 아니, 난 싫어. 내가 만들래. 이렇게 하고 놓습니다. 그리고 주제별로 공간이 정해집니다. 제가 자, 1주제는 이쪽에 갖다 놓을 거예요. 2주제는 저기 갖다 놓을 거예요. 3주제 저기 4, 5, 6, 7, 8, 9. 그 다음에 기타 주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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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 주제를 따라서 가는 겁니다. 거기 가갖고 이제 모임을 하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요 하다 보니까. 아니, 얘기해보니까 이게 아닌가벼. <laughs> 이쪽으로 갔어. 또 이쪽이 아닌가벼. 댕벌이 되는 거죠. 너 어떤 사람 나비가 들어갖고 계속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여튼 편한 대로 하세요. 화장실에 다녀오셔도 되고 저기 가서 차를 갖고 오셔도 되고 마셔도 되고요. 방에만 안 들어가시면 돼. 네, 우리 원칙은 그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디어에 다른 주제를 원하는 사람은 빈 도화지에 원하는 주제를 적어주셔서 자기 나름대로 이 사람들을 모으면 됩니다. 모으는데, 자, 이 주제 소리 지르는 게 아니에요. 그냥 주제를 갖고 가만히 계시면 노란 종이가 있으니까 아, 이게 주제인가 보다 하고 사람들이 구경하러 올 거예요. 머물 사람은 머물고 갈 사람은 가겠죠. 그 다음에요, 한 주제를 논의하는데 적합한 인원이 10명이 됩니다. 보니까 아, 뭐가 있을까요? 전체 세대가 함께 참여하는 아이디어. 이 아이디어를 뽑아내는데 내가 얘에 관심이 있어. 보니까 이게 너무 사람들이 인기가 많은 거야. 그럼 어떡합니까? 한 50명이 모였어. 모여서 50명이 대화할 수 있나요? 안 되죠. 그래서 이 그룹을 10명 이내로 쪼갤 겁니다. 그러면 5개의 그룹이 나오겠죠. 5개 그룹이. 그런데 거기에 그룹을 쪼갤 때는 반드시 수행들끼리 안 돼요. 신부님들끼리 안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신자분들끼리 안 돼요. 거기는 사제 수도자와 평신도가 적절하게 배분되게 중간에서 그건 조정해 주십시오. 이거는 좀 우리 특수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아닙니까? 예, 가장 편한 것은 또래 집단이지 않습니까? 예, 사제 집단, 수도자 집단, 평신도 집단. 또래 집단의 특성이 뭔지 아시죠? 청소년 또래 집단의 비행성, 향락성, 폐쇄성. 그래서 같이 모이면 어떡합니까? 좀 이렇게 나쁜 짓, 향락성, 술 마시고 춤추고 뭐 이런 거 노는 거. 예, 진지한 얘기 안 돼요, 거기서는. 그러니까 또래 집단은 금물입니다. 또래 집단은 우리가 이렇게 해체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꼭 지켜주십시오. 신부님, 수행님, 평신도가 고루 섞여야 합니다. 한 그룹은 몇 명이라고요? 한 주제에 여러 사람이, 많은 사람이 모이면 어떻게 합니까? 10명씩 쪼갭니다. 아니면 적절하게 7, 8명씩 쪼개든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이해하셨죠? 네, 아유, 아까 이제 그 뭡니까? 이태원 프리덤 치시는 거 보니까 다 이해하실 것 같아. 그러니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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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자, 그 다음에요. 주제가 정해지고 그룹원을 만났으면 먼저 기록자 한 사람을 선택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아이디어가 나오고 얘기를 하는데, 아까 우리가 뭔 얘기를 나눴지? 글씨요? 하면 이제 큰일 납니다, 이게. 자, 그래서 기록자 한 사람이 하시고, 기록자 한 사람은 어딥니까? 이 앞에 나오시면 A4 용지를 놔드릴 겁니다. 거기다가 기록하십시오. 기록하십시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래도 우리 소개 잠깐 해야 되잖아요. 같이 모였는데. 그래서 거기서 처음 모여갖고, 거기 아무나, 누가 리더입니까? 리더가 되고 싶은 사람이 리더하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거기 가면 자연스럽게 나와요. 답답하면 누군가 말을 먼저 하게 돼 있어요. 오픈 스페이스는 그런 겁니다. 네? 네. 그래서 하고 아이디어 논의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 아이디어를 뽑아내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아이디어 논의가 끝나면 다음과 같이 아이디어를 정리하셔야 합니다. 이 전지에다가 아까 메모한 A4 용지 주시고 A4 용지에 적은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여기에 잘 정리하셔갖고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글씨 크기, 이 정도의 글씨 크기가 돼야 될 거예요. 이 정도의 글씨 크기로 이 아이디어들을 쭉 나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너무 큽니다. 이거보다 한 3분의 2 정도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쭉 여기다가 쭉 잘 보이게, 왜냐하면 우리가 여기 투표해야 되거든요. 이따가 제가 나눠드릴 스티커가 어디 있냐면은 스티커 안 갖고 오셨어요? 네, 같이 가져오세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오픈 스페이스 전지 작업에서는 제일 먼저 언제 어디서 육하원칙 아시죠? 이것을 기반으로 해주십시오. 자, 아이디어가 나왔어. 주제는 뭐예요? 유아들을 전례에 참여하게 하는 아이디어. 제가 말씀드렸던 겁니다. 첫 번째 아이디어. 중요한 거는 번호에 아이디어 1이라고 박스를 쳐주셔야 돼. 왜? 이게 원칙이에요? 자, 이해되셨죠? 아이디어 1에다가 뭐를 쳐야 된다고요? 박스 치시고 거기에 우리 아이디어를 전지에다가 적어야 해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굉장히 구체적이죠? 언제요? 영성체에 모시러 나올 때 누가? 아이가 하게 누가 이끌어줘요? 엄마가 이끌어주게 한다. 아니면 사제가 미리 공지하게 한다. 그리고 아이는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손을 가슴에 자세히 놓고 아주 구체적으로 써야 해요. 왜입니까? 영성체 때 애들이 그냥 성당에 앞에 나와서 축복받게 한다. 어떻게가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그걸 해주는가? 그런 게 얘기가 없어요. 자세하게 모든 사람이 이것만 보면 알아들을 수 있게. 이해되셨죠? 그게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이따가 이제 나중에 투표를 하는데 저런 아이디어가 나오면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이따가 얘기할게요. 두 번째 아이디어. 예를 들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더 자세히 할 수 있으면 누가 하죠? 엄마 아빠가 제대로 내보낸다. 까지 있다면. 또 그 다음에 또요. 혹시 없으면 제대 앞에는 선생님이나 누가 한 사람이 있어서 애들이 오면 애들을 좀 이렇게 훑어준다. 까지 하면 더 구체적이죠. 이런 것이 있으면 이제 이따가 이 스티커를 나눠드릴 거예요. 스티커는 무한장 있습니다. 일단은 10장씩 무료로 드립니다. <laughs> 스티커 한 장에 돈 안 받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갖고 어떡합니까? 저 아이디어 박스. 이따가 나중에, 이건 나중에 일이에요. 나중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쫙 붙을 거예요. 여기다가 막 넣습니다. 어떤 거는 한 300개가 있을 거예요. 아, 왜요? 사람들이 이 아이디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곧 앞으로 우리가 쓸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죠. 자, 이런 식으로 이 아이디어를 만들었습니다. 그림 그리지 말 것. 어떤 분들은 이걸 상상을, 아, 그림 안 그리셔도 돼요. 우리 다 알아들어요. 우리 다 한글을 다 터득한 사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멀리서도 알아볼 수 있도록 약간 크고 진하게 노란 펜 같은 걸로 쓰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하는 것인지, 그리고 각 그룹의 전지, 작업이 다 끝난 그룹은 전지를 복도의 이 벽이요. 이 벽에 다 붙여주십시오. 쫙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예. 만약 모자라면 그 밑에다가 붙이셔도 됩니다.
내일 아침, 오늘 저녁에 이게 끝나시면, 자, 어떤 분들이요? 자, 이제 한 그룹에서 주제를 갖고 했어요. 하는데, 아, 피곤하다. 이제 그만 갈까? 하는데, 저 그룹의 주제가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아직 안 끝났어. 나가서 어떻게, 거기 가갖고, 앉아갖고, 또 해. 또 이게 끝났어. 그 그룹이 또 이제 집에 가버렸어요. 또 보니까, 나가다 보니까, 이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아시죠? 네 맘대로 하세요. 예. 자유롭게. 그래서 이것이 끝나면은 어떡합니까? 구체적으로 내일 아침 강의 시간 전까지 밤 시간이나 식사 전후까지 활용해서 모든 전지에 쓰여진 아이디어를 둘러보십시오. 그리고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이게 중요합니다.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마음에 드는 아이디어 번호 앞에, 그 박스 앞에 스티커를 붙이세요. 내일 아침이 되면 우리 아이디어에 몇 개가 붙어 있는가? 아마 거기에 많은 붙어 있는 아이디어들이 어떤 아이디어들은 죽은 아이디어들이에요. 자, 1인당 스티커 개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이따가 우리가 저쪽에다 이걸 놔둘 겁니다. 내일 아침에 쭉 오셔서 붙이십시오. 한 아이디어에는 한 개의 스티커만 붙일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당 한 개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신부님이 하셨던 그 저게 있죠. 아이디어, 이거 뭡니까? 작업이 있습니다. 거기 아이디어를 5개를 했어요. 내가 거기 아이디어 1, 2, 3, 4, 5 중에 아무데나 다 1에도 붙이고 2에도 붙이고 3에도 붙이고 4에도 붙이고 5에도 붙여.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습니까? 가능합니다. 아이디어에는. 그러나 아이디어 1에 내가 너무 좋아. 5개 확 붙여버려. 할 수 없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그렇게 해갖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눔 주제는 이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5분 동안, 5분 동안 침묵 가운데 우리 이걸 한 번씩 둘러보고 자기 자리에 앉겠습니다. 일어나셔서 이 아이들을 구경하십시오. 우리 한 4, 50분만 하고, 예.
그래가지고 9시.
자, 이제 자리에 앉으십시오. 자리에 앉으십시오. 예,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자, 자리에 앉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주제가 있는 분들은 이따가 쓰셔도 됩니다. 지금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주제 1. 전체 세대가 함께 참여하게 만드는 아이디어. 소공동체든 본당 전체든 어디든 간에 전체 세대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게 이 아이디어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여기입니다. 두 번째, 성인과 젊은 세대가 접촉하면서 기뻐할 수 있게 하는 아이디어. 어떻게 성인과 젊은 세대를 할까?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두 번째 아이디어는 여기입니다.
세 번째, 가족이 함께하는 미사에서 가족들을 참여하게 할 수 있는 청소년과 청년들과 노인들과 모든 세대를 참여할 수 있게 만드는 아이디어, 함께하는 미사, 미사에 초점이 있습니다. 여기 아홉 번째, 어린이들이 복음을 재미있게 맛들일 수 있게 하는 아이디어, 여기입니다. 자, 두 발의 법칙 기억나시죠? 예, 자기가 찾아서 하십시오. 옆에 있는 분들 어떤 분들 귀찮다고 그냥 돌아앉아갖고 그 주제에 있습니다. 두 번째, 예, 댕벌의 법칙. 댕벌의 엥 붙었다가 또 엥 붙었다가 엥 하셔도 됩니다. 나비 그냥 휘 휘. 예. 자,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거기 가시면 다시 그쪽에 가셔서 여기 이게 새로운 게 놓여 있습니다. 여기에 본인이 쓰십시오. 쓰시고 난 다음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다 이미 벌써 결정이 됐으니까 아까 쓰셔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가십시오. 이렇게. 그러면 손님 끌 겁니다. <laughs> 그러나 말은 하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자기 나름대로 붙었으면 여기 가시면 그 다음에 사람들이 또 돌아다닐 거예요. 돌아다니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